네, 안녕하세요. 김군패밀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구피들이 가장 좋아하는 생먹이들 중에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린달웜 배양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린달웜이 우선 어떻게 생겼냐면, 자, 보이시나요? 하얀 실 지렁이처럼 생겼습니다. 우선 깨끗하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. 구피들에게 아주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통에 한번 배양을 시작하면은 무한 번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번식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조그만 통이라든지 아니면은 옆에 통을 한 두세 개만 이렇게 같이 놓고 배양을 하시면은 잘만 키우시면은 뭐 죽을 때까지 구피 먹이는 책임집니다. 이 그린달웜이. 그렇지만 이제 너무 과급여를 하시면 안 되겠죠. 이 지금 배지가 오래돼 가지고 이 배지를 지금 제가 또 이제 갈아야 돼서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새롭게 한번 이제 배지를 갈아주고 또 새롭게 이 배양통을 이제 배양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. 우선 빈 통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빈 통에는 이제 뚜껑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줬거든요. 이 숨구멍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물티슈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키친타올 같은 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숨구멍에 통하게. 그리고 중요한 또 배양토가 필요하고요. 이거는 주군소에서 3,000원 주고 무농약 배양토를 제가 구입해 왔습니다. 그리고 EM 활성액. 이 EM 활성액은 요즘 이제 주부들에게도 많이 쓰이고 있고 세균을 많이 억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핫하기로 유명하고, 제가 여기에 지금 쓰이는 방법은 이 하수구 냄새가 나고 시궁창 냄새가 나고 이제 조금 역해지거든요, 냄새가. 그럴 때 이 활성액을 통해서 냄새를 조금 제거해 줍니다.
이거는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이제 고양이 사료인데, 고양이 사료가 됐든 강아지 사료가 됐든 아니면 어떠한 뭐 이제 종류의 사료라도 뭐 그린달웜은 잘 먹어요. 이제 딱딱하기 때문에 불려서 주셔야 되고, 말랑말랑하게 뭐 가운데가 살짝이라도 안 불려져 있으면은 잘 못 먹어요, 그린달웜들이. 그래서 끝까지 잘 불려 주셔야 되고, 그리고 이 먹이를 이제 흙 위에다 올려놓으면 이제 그린달웜을 수거할 때 조금 많이 지저분해지거든요. 흙이 딸려오고. 그래서 그거를 방지할 이제 루바망 조그맣게 제가 잘라서 이거를 이제 흙 위에다 올려놓고 사료를 올려놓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배지를 이렇게 한쪽으로 모은 다음에 이제 새 배지를 반대편 한쪽에 깔아줍니다. 이렇게 새 배지를 깔아준 후 루바망을 놓아주고, 여기에 불린 사료를 일단은 올려두어서 그린달웜을 이제 새 배지로 옮겨줍니다.
그린달웜을 이제 수거를 할 때는 루바망 위에 모여있는 이제 그린달웜들을 이렇게 뭐 집게로 이렇게 드시든지 아니면은 루바망 가운데다가 케이블 타이를 묶어 두시면은 들었다 놨다 하기 편해요. 저는 집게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다른 분들은 케이블로 이렇게 묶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물 한 통을 준비하고요. 조그맣게 이 루바망 위에 올려져 있는 그린달웜을 물에다 살짝만 올려놓기만 해도 그린달웜이 알아서 풀어져서 떨어집니다. 이렇게 물에 살짝 올려놓기만 해도 그린달웜들이 이렇게 이제 물에 가라앉거든요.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몇 마리 없어 보여도 생각보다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은 달웜들이 흐트러지면서 떨어지는 양이 꽤 많아요.
자, 이렇게 뭉쳐있는 달웜들이 보이시나요?
네, 오늘은 그린달웜 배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습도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물이 너무 많거나 습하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하수구 시궁창 냄새가 역하게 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되고, 두 번째는 먹이 체크를 수시로 해주셔야 됩니다. 하루에 한 번씩은 체크를 해주셔야지 먹이가 떨어지면은 달웜들이 벽을 타는 성질이 있어서 체크를 잘 해주시고, 세 번째는 뚜껑이나 벽면에도 물기가 없게 해주셔야 됩니다. 물기가 있으면은 달웜들이 또 물기를 타고선 탈출을 감행합니다. 또 네 번째는 배지가 뭉치지 않게 잘 으깨 주셔야 돼요. 달웜들이 배지가 뭉치면은 그 흙속을 잘 통과를 못합니다. 다섯 번째는 급여할 때 여과기를 꼭 꺼주세요. 탱크항일 때는 아무렇게나 주셔도 이 달웜들이 바닥에 떨어지면은 열대어들이 주워 먹거든요. 근데 바닥재일 때는 이 달웜들이 바닥재를 파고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이제 물이 깨질 확률이 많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여과기를 꺼주시고 먹이 급여할 때 구피들 마리수에 맞춰서 집게로 조금 조금씩 먹이 반응을 보면서 줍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